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3주 전에 농업인 혜택 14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오늘은 그 14가지 중 농지 취득세 감면 혜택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지 취득세 감면 혜택은 귀농하신 분들도 해당이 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방세특례제한법 제6조에는 자경농민과 귀농인의 농지 등에 대한 감면에 대해서 안내되어 있는데 먼저 자경농민의 취득세 감면 대상은 2년 이상 영농에 종사한 사람, 그리고 후계농업경영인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직접 경작할 목적으로 취득하는 농지. 여기서 말하는 농지는 논, 밭, 과수원과 그리고 목장 용지를 말합니다. 그리고 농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취득하는 임야에 대해서 취득세 50%를 감면 혜택 받을 수 있는데 2020년까지는 농지 소재지로부터 20km 이내에 거주를 했어야 되는데 내년이죠. 2021년부터 30km로 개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전 연도에 농업 외의 소득이 3,700만 원 이하여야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면되는 그 취득세율을 잠깐 알아보면 여기에 보이죠? 위에 뿅뿅뿅. 농지에 대한 취득세는 일반 매매를 할 때는 3%, 감면 적용받으면 1.5%, 농어촌 특별세는 일반 매매할 때 2%, 감면 적용 시에는 비과세, 지방교육세는 일반 매매 때 0.2%, 감면 적용하면 0.1%. 그래서 합계를 내면 일반 매매 때는 3.4% 취득세율을 내는데 감면을 받으면 1.6%의 취득세율을 냅니다. 그래서 50% 정도, 약 50% 정도의 감면 혜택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귀농하신 분들도 취득세 감면 혜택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자격요건, 귀농인에 대한 자격요건이 있습니다. 지방세특례제한법 시행령 제3조에서 정하는 농지 취득에 따른 취득세 감면 대상 농업인은 귀농일 기준으로 농촌 외의 지역에서 1년 이전부터 전입신고 및 계속해서 실제 거주해야 하고 귀농일 전까지 계속하여 1년 이상 농업에 종사하지 않은 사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귀농일은 귀농인이 새로 이주한 해당 농촌으로 전입신고를 하고 거주를 시작한 날을 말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귀농인으로서 새로 이주한 해당 농촌으로 전입신고를 하고 거주를 시작한 날로부터 계산해서 3년 이내에 직접 경작할 농지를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를 감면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쉽게 다시 말하면 전입신고를 하고 농지를 취득하라는 내용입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이야기하지, 그죠? 처음부터. 그냥 처음부터 쉽게 그냥 전입신고하고 농지를 취득해라! 얼마나 편해요. 지방세법 시행령에 농지 등을 취득하는 경우 계약서상의 잔금 지급일을 그 취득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잔금을 치른 날이 취득한 날이에요. 따라서 매매 계약서상의 잔금 취득일 이전에 주민등록상 실제 거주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같은 날 전입하고 같은 날 취득한 경우 과연 해당이 될까요? 잔금 지급일에 주민등록을 이전한 후 같은 날 잔금 지급 사실을 금융거래에 의해 입증이 가능한 경우라면 전입신고 요건은 충족하는 것으로 해석한답니다. 그래서 귀농인이 직접 경작할 목적으로 귀농일로부터 3년 이내에 취득하는 농지, 그리고 농지 및 농지법 등 관계 법령에 따라 농지를 조성하기 위하여 취득하는 임야는 취득세의 50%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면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유지하는 것도 엄청 중요합니다. 경감된 취득세를 추징하는 경우도 있는데, 첫 번째는 귀농일로부터 3년 이내에 주민등록 주소지를 취득한 농지 및 임야의 소재지로부터 20km 이내의 지역 외의 지역으로 이전하는 경우, 그러니까 20km 넘어서 이전하는 경우. 두 번째는 귀농일로부터 3년 이내에 농사 이외의 산업에 종사하는 경우, 다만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기본법에 따른 식품산업과 농업을 경업하는 경우는 제외입니다. 세 번째는 농지 취득일로부터 2년 이내에 직접 경작하지 아니하거나 임야의 취득일로부터 2년 이내에 농지의 조성을 개시하지 아니한 경우. 네 번째는 직접 경작한 기간이 3년 미만인 상태에서 매각, 증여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경감된 취득세를 추징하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취득을 했다고 해서 알아서 감면을 해주는 것이 아니고 해당 지자체의 세무 담당자는 감면 대상인지 일일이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자기가 직접 관할 지자체의 그 세무 관련 부서에 알아보고 감면 신청을 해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면 혜택을 받지 못했다면 취득일을 확인해 보시고 만약 만 5년이 넘지 않았다면 담당 부서에 문의하시고 신청하시면 서류상 큰 문제가 없다면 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내용은 많으신 분들이 알고 있는데 아직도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자그마한 깨알 정보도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면 도움이 되고 또 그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깊게 넓게는 모르지만 같이 조그마한 정보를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풍온이었습니다.